안녕하십니까. 거짓과 진실의 우종창 기자입니다. 오늘 이 방송은 제가 좀 웃으면서 좀 하겠습니다. 오늘이 이천십구 년 시월 십팔 일입니다. 저는 현재 한국에 있습니다. 이 서울 미아리 제 유튜브를 하는 사무실에 있습니다. 아마 그 카톡방을 보신 분들, 특히 그 우파 애국자분들이 운영하는 카톡방에 박근혜 대통령하고 저하고 유엔 인권위원회에서 주는 인권상을 공동으로 수상하기로 했다 하는 소문이 일부 카톡방에 확 나돌았습니다. 사실 어제 저도 여러분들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축하한다 하는 전화를. 그래서 아 이건 일단 그 뉴스는 아 뉴스란다 그 루머는 가짜입니다. 허위 기사입니다. 그걸 바로 잡기 위해서 제가 오늘 뭐 이 방송을 하는 겁니다. 그 카톡방 루머에 따르면은 시월 십팔 일 날 인도 뉴델리에서 열리는 유엔 인권위 그 연례회의에서 박근혜 대통령하고 저하고 공동으로 인권상을 수상하기로 했다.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전혀 사실 아닙니다. 사실은 제가 인도에 가야죠. 제가 지금 서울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제가 이 내용 그냥 우스개 같은 그런 뭐 루머이기 때문에 제가 방송을 안 하려고 했는데 워낙 궁금해하는 사람도 많고, 그리고 이걸 좀 바로 알려줘야, 바로 잡아줘야 되겠다는 생각에서 제가 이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런 루머를 처음 접했던 게 올해 사실 오월, 유월 달입니다. 유월 달에 제가 아는 분들, 그리고 제 거짓과 진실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시청자분들께서 어, 저한테 전화가 많았습니다. 축하한다. 그거 사실이냐? 그 저 뭐냐 하니까 아니 박근혜 대통령하고 저하고 유엔 인권상을 받기로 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전화를 받, 받던 시점에 저는 유엔이나 유엔 인권위원회나 그런 단체로부터 저는 아무런 통보를 받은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께 제가 말씀을 드렸죠. 저는 사실 여부를 모르겠습니다.
다만 저는 유엔 인권위원회로부터 아무런 통보를 받은 게 없습니다. 자, 그런 말씀을 드리고, 누군가가 그런 일을 아마 뭐 추진하고 또 유엔에서 자체적으로 뭐 그런 일을 하는지 모르겠지만은, 아니 대통령하고 저하고 인권상 받게 되면 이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그래서 제가 부인을 안 했던 겁니다. 뭐 부인을 안 하고, 안 하고 저는 연락받은 바가 없습니다. 그리고 시월 십팔일 날 그 뭐 상을 준다고 하니까 적어도 뭐 한 달 전쯤에 이 초청장이 오지 않겠느냐. 그때쯤 되면은 뭐 사실관계가 드러나지 않겠습니까? 한번 지켜보시지요. 뭐 제가 이제 그런 입장만 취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조금 의아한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그 카톡방에 도는 그 내용들을, 그 루머들을 제가 사실 확인을 제 나름대로 한번 해봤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하고 저한테 유엔 인권상, 그럼 누군가가 추천을 했을 거 아닙니까? 누군가가 그런 일을 추진을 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누구냐? 그래 보니까 김정선이라는 사람이에요. 김정선. 그럼 김정선이 누구냐? 그게 제가 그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조선일보 데이터베이스에 들어가 보니까 김정선이라는 사람에 대해 가지고 정보가 하나 있습니다. 보니까 나이는 천구백오십팔 년생, 그 저보다 나이가 어린 사람이고, 어, 그리고 기본적인 데이터베이스에 이제 출생지, 그 학교, 그리고 이제 사회 경력이 나오는데, 아, 보니까 학력, 학력 보면 딱 한 건 있어요. 딱 한 건. 뭐냐니까 한양대 대학원에서 뭐 국제정치학과 관련된 박사과정을 전, 박사과정을 수료했다는 거예요. 수료했다. 박사학위를 땄다는 것도 아니고, 막 그거는 확인 또 <laughs> 잘 안 되고, 그건 누구나 또 쓸 수도 있는 거니까, 등록만 해놓으면 뭐 쓸 수 있는 거니까, 그게 하나 있고, 그 외 이분의 학력은 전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있는 게 뭐냐? 국가보훈, 보훈처 산하의 제대군인 지원정책연구원, 제대군인 지원정책연구원의 원장이다. 음, 하는 그런 뭐 데이터가 하나 있더라고요. 아, 그리고 다른, 다른 이제 네이버를 통해서 또 검색을 해보니까, 허, 유엔 세계재활기구의 상임의장이다. 유엔 재활기구. 저는 모르겠습니다. 이런 단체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고, 이 검, 검증이 안 됩니다. 일단 거기에 상임의장이에요. 어우, 그러면 한국인으로서는 상당히 국제적 인물인데, 그런데 뭐 학력이니 이런 게 전혀 없고 좀 이상하다 생각하던 차에 이 기사 검색을 계속 해보니까, 하하, 이 김정선이란 분이 이천십육 년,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 탄핵 정국이 일어났던 그 해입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에 한반도 미래연합이라는 정당을 창당했다 하는 기사가 있더라고요. 한반도 미래연합이라는 정당을 창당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날 박근혜 대통령이 헌법재판소에 의해서 이제 탄핵이 결정이 되고, 그리고 오월 달에 결-, 대통령 선거가 있었습니다. 아니, 그 선거 때 이 김정선이라는 사람이 한반도 미래연합 후보로, 아니, 대통령 후보에 출마했다는 거예요. 대통령 후보에. 그리고 후보에 출마를 하다 보니까 기호를 십삼 번. 그때 이천십칠 년 대통령 선거 때 후보가 많았습니다. 십삼 번이라는 그 번호까지, 번호까지 부여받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후보에 출마하면 선거 공보물을 그걸 중앙선관위에다가 이제 제출하고 그걸 쭉 돌려야 됩니다. 근데 선거 공보물을 제출 안 했다는 거예요. 아, 제출 안, 안 하고 대신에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일 날 중앙선관위원회에다가 자진해서 후보를 사퇴했다. 음, 그런 기사가 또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소위 그 뭐 시중의 일반, 일반 뭐 장사 미사 같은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분이 아니고, 아니 어쨌거나 대통령 선거에 뭐 조그만, 조그만 정당이지만은 한반도 미래연합, 아, 저도 전혀 들어보지 못한 정당입니다. 이 정당 이름으로 뭐 대통령 후보까지 출마했다니까, 그 뭐 소위 우리 사회에 해를 끼칠 사람은 아니, 아니구나. 아, 제가 이제 그 정도로만 파악을 하고, 그리고 이런 분들이 또 어떻게 뭐 유엔하고 무슨 어떤 관계인지 모르지만은 뭐 저하고 박근혜 대통령을 이런 인권상 후보로 뭐 추천해가지고 만약 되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이제 처음에 이 카톡방에 돌 때, 돌 때는 작년 유월 이십오일경에 후보로, 후보, 후보로 등록이 되었다 하는 게 이제 떴기 때문에 저는 뭐 그냥 두고 보고 있었는데, 아, 최근에 이 김정선이라는 분하고 일을 같이 하는 그런 쪽에서 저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최근에 구월 달에 연락이 와가지고, 그러면서 이메일, 이메일로 제가 스물두 장을 받았습니다. 스물두 장을 받으니까 거기에 이제 뭐냐. 그러니까 시월 십팔일 날 인도 뉴델리에서 열리는 그 행사에서 인권상을 준다. 어, 그런 내용이에요.
이게, 이게 초청장입니다. 이게 invitation, 초청장. 그럼 초청장의 기본은 뭡니까? 누구누구를 초청한다. 그리고 그때 무슨 상을 준다는 내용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 건 없습니다. 여기 내용은 딱 그거예요. 이천십구 년 시월 십팔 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인도 뉴델리에 있는 인터내셔널 센터에서 이런 행사를 한다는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 제 이름 없습니다. 초청을 하는 초청장에 초청받을 사람의 이름도 없는 이런 초청장을 저한테 보냈어요. 그리고 또 여기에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 부분도 있지만 이건 또 제 부분이에요. 제 부분에 아, 인권상 수상자로 선정이 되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부당성을 제가 계속해서 방송해 오니까 그 공로로 인권상 수상자로 선정이 되었다. 어, 그런 그거예요. 그러려니 했죠. 그러면서 제가 이제 그 스물두 장 그 기록 쭉 검토를 해보니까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오 일 날 유엔 총회에서 이게 발표가 되었다는 겁니다. 유엔 총회에서 구월 이십오 일 날. 아니, 유엔 총회에서 박근혜 대통령하고 뭐 대한민국의 뭐 저 은퇴한 기자 우종창 기자한테 뭐 인권상을 공동으로 준다. 아니, 그 정도면은 한 줄 정도는 보도가 됩니다. 전 세계 언론에. 그리고 국내 언론에 보도가 됩니다. 이런 거 전혀 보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구월 이십오 일에 이런 발표가 있었다는 사실 자체를 제가 믿지 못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에는 그냥 시월 십팔 일 날 행사한다. 딱 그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일을 하는 쪽에다가 제가 전화를 걸었습니다. 자, 이런 초청장이 당신네들 보내줬는데 그러면은 자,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럼 그쪽에서 예를 들어가지고 뭐 비행기 표라든지 스케줄이라는 게 올 거 아니냐. 그, 그거 어떻게 되느냐 하니까 이야기가 여행사를 통해 가지고 개인 돈을 들여서 혼자 가라는 거예요. 인도에. 저는 인도 가본 적도 없고 인도 전혀 지명을 모릅니다. 아, 그래서 인도에 어디로 가라는 말이냐. 인도 가려면 적어도 호텔을 예약을 해야 되는데 어느 호텔을 예약을 해야 되느냐. 그런 중요한 회의가 열리면은 유엔 인권위원회에서 전 세계 사람들 모아놓고 그런 회의를 한다면은 당연히 호텔 같은 게 있을 게 아니냐. 그러니까 여행사를 통해서 가라는 거예요. 그냥 제 개인 돈 들여가지고. 아이고, 그래서 참 알겠다. 나는 이거 믿지도 못했지만은 이런 식의 국제적인 초청장 같으면 이건 내가 볼 때는 이거는 조금 의도가 있다. 이거는 사짜가 있다. 그래서 이런 건 난 하지 못하겠다. 어, 그렇게 제가 이제 딱 통보를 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자료를 보니까 최초에는 유엔 인권위원회에서 인권상을 준다는 건데, 아이고, 이 자료에 보니까 상 주는 주체가 유엔 인권위원회가 또 아니에요. 아이오이디라는 단체예요. 아이오이디. International Organization for Educational Development. 그래, 쉽게 한국말로 이야기한다면 뭐 교육개발 국제기구예요. 아이오이디. 유엔 인권위원회하고 전혀 무관한 그런 단체예요. 그래서 뭐 이거, 그리고 최초의 이 카톡방에 도는 루머하고 또 이, 이 사람들로부터 받은 이 자료하고, 에이, 뭐 주체적으로 다 다르고, 그 다음에 이거 여기 보니까 상 받는 사람이 한국인이 세 명이에요. 이게 이제 전 세계에서 상 받는 사람 명단이다 하고 이제 저쪽에서 보낸 거예요. 제일 앞에 보세요. 김정선이라는 사람, 김정선, 여기 있는 사람이, 요 사람이 김정선입니다. 요 안경 낀 사람, 박근혜 대통령. 그러니까 제일 왼쪽 흰머리가 저고, 가운데 박근혜 대통령, 그 오른쪽에 안경 낀 사람이 김정선이라는 사람이에요. 이 세 사람이 이 상 받는다는 거예요. 그 처음에는 박근혜 대통령하고 저하고 두 사람이었는데, 지금 보니까 세 사람이에요. 김정선 의장까지. 그래서 제가 이 일을 주최하는 하는 사람 물어봤어요. <clears throat> 자, 박근혜 대통령께서 그럼 이걸 받아보시고 가셨느냐 하니까, 아, 대통령은 지금 뭐 수감 중이었기 때문에 이, 이런 수상식에 불참한다는 걸 뭐 통보를 했대요. 그쪽 단체에다가. 좋다. 그러면은 그 김정선 의장은 가셨냐? 제가 어저께 이제 물어봤거든요. 그래 하루 전에 분명히 인도에 계실 거니까 가셨냐니까, 아, 뭐 개인적인 일이 바빠서 못 갔다. <laughs> 그래서, 그리고 그럼 우종창 문제는 어떻게 했느냐? 그럼 지금 가실 거냐, 거기에. 내가 지금 어떻게 하느냐 하니까, 아, 우종창 기자는 불참하기로 해가지고 그래서 불참한다는 통보를 했다. 아니, 국제기구에서 하는 이런 회의인데, 이 뭐 주최 따라 사람도 자기 개인 일 때문에 바빠서 안 갔다. 그리고 우종창이는 뭐 불참한다 하니까 그래 불참 통보했다. 아니, 그게 무슨 거예요. 참. 그래서 제가 이제 드디어 이 방송을 하는 이유도, 자, 이 사람들이 이래 한 번 정도 제가 볼 때는 장난이라고 봅니다. 장난이라고 보는데 한 번 했으면 되는데, 아, 지금 다시 바뀌었어요. 날짜가 또. 그리고 처음에는 이천십구 년 시월 십팔 일 날 인도 뉴델리에서 시상식 한다 했다가 지금 뭐냐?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일 날 시상식 한다는 그런 또 뉴스가 뜬 거예요. 뉴스가 아니고 루머가 도는 거예요. 십이월 십일은 세계 인권선언 기념일입니다. 어, 그러니까 인권선언 기념일 날 뭐 뉴델리에서 할 수도 있겠죠.
한 번 이게 허위 뉴스 아닙니까? 가짜 뉴스 아닙니까? 또 지금 가짜 뉴스 또 도는 거예요. 하, 그러면 안 되죠. 아, 물론 제가 경제적으로 피해본 건 없습니다. 저한테 뭐 이런 걸 하니까 뭐 우리가 추진을 했으니까 당신 뭐 여기에 뭐 돈을 내놔라 뭐 그런 건 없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경제적 또는 금전적 그런 손해본 건 전혀 없습니다. 또 뭐 박근혜 대통령께는 어떻게 뭐 연락했는지도 저는 그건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없으니까 만약에 어떤 개인적인 금전적인 피해를 주고, 그리고 저뿐만 아니고 다른 사람이 피해를 본다면 이건 바로 잡아야 되니까 제가 바로 법적인 조치까지 하려는데 막 그건 없으니까 일단 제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라도 이건 사실 알려드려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이 뉴스 검색을 해봤습니다. 쫙 검색을 하다 보니 뭐 유엔 방송이라는 그런 매체도 있고 뭐 유엔 소식이라는 매체도 있고, 그게 다문화, 아마 이 김정세라는 사람이 아마 다문화 가정 그쪽 무슨 사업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 다문화 뭐 관련된 그런 매체에서도 쫙 소개되어 있고, 그리고 또 이상한 인터넷 신문에 이 기사가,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과 우종창 기자가 인권상 공동수상한다는 기사가 인터넷 신문에 아 이게 보도가 돼 있는데 그 기사 조회수가 거의 이십이만이에요. 엄청, 그래 이십이만 명이 그걸 봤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막아야죠. 그리고 참 이거 참 애국 국민들께서 나름대로 어떤 희망적인 것들, 그 바라는 건 좋습니다. 그 좋은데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게 소위 말하는 이게 가짜 뉴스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 김정세라는 사람의 의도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어제부터 이 사람 핸드폰이 꺼져, 어, 전화를 안 받습니다. 뭐 안 받고 있고 제가 이제 연락을 못 하고 있는데, 물론 제가 이제 피해도 없고 아직 피해자가 확인이 안 되니까 제가 조치를 안 취하고 있을 뿐인데, 아니 대통령 후보로 한번 출마까지 한 사람이고 뭐 유엔 세계재활기구의 상임의장이라는 그런 타이틀을 갖고 뭐 또 다문화를 위해서 뭐 활동을 하는 분이라면은 이제는 입장을 밝혀야죠. 왜 이런 짓을 했는지. 그리고 우파, 우리 우파 진영에서도 너무나 이런 현실성이 떨어진 그런 이런 루머들은 믿지 마십시오. 자, 그런 차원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이 지금 출간했던 이 책, 대통령 묻어버린 거짓의 산, 이게 지금 그 저희 시청자들 분들께서 제 개인적인, 제 핸드폰에다가 이 주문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 보내드리고 있는데, 이거 가끔 이 배송 차질로 지금 한 서너 분이 받지 못한 걸로 그렇게 연락이 와가지고 제가 확인해 보니까 제대로 그 배송 과정이 좀 차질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제한테, 그러니까 제 핸드폰으로 이런 이 책 주문을 했는데 책을 못 받으신 분들은 바로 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배송 과정에 약간의 착오가 있다는 거, 그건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부터는 제가 박근혜 대통령의 업적에 대해 가지고 물론 수사 기록도 근거로 하고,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정부에서 나름대로 열심히 일했던 그런 분들을 제가 모셔가 인터뷰도 하면서 박근혜 대통령의 업적, 박근혜 대통령 절대 무식한 분 아닙니다. 절대 소통불통 아닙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진짜 필요한 사람들을 계속 불러가지고 보고서도 보고 불러서 이야기도 듣고 필요한 분들은 만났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사람에 대해서는 다 인사검증 다 했습니다. 어떤 사람인지도 다 검증하신 그런 철저한 분입니다. 그런 내용들은 제가 다음 시간부터 차근차근 말씀드리고, 그러면서 일단 제이 권 대통령을 묻어버린 거짓의 산 제이 권 쓰는데 제가 좀 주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뭐, 뭐 유언비어 같은 거는 오늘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속지 마시라고 제가 오늘 뭐 이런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